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잡으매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사도행전 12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많은 사람들이 위기에 부딪히면 지금 당장의 위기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권력자를 찾거나 그것이 아니면 돈을 쓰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급하면 세상적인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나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우리에게는 고난과 위기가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때론 억울하게 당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와 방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하나님 품 안에 있으면 평강이 찾아옵니다. 기적은 기도할 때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면 사단 마귀가 떠나갑니다. 기도할 때 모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생기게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님이 하셔야 합니다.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뿐입니다. 기도할 때 불안과 염려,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더 사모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예레미야 29장 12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